그러니까. 물론 하는 쪽만 재밌고 당하는 쪽도 재밌겠지. 어때?
재밌죠?
어때 의서가?
여기도 표식부터 좀 센 거 줬으면 좋겠다.
어때 곰냥아? 너도 해적이 갑자기 급 끌리지 않니?
야, 너 때문에 사야겠다. 나중에 내가 너 때문에 사야겠다.
한다고? 25,000원이야?
따스!
뭐야?
아니야.
아,
오케이, 무적 타임.
저 워머리 생성 저거 공간 압축 저거 공간 압축 엄마.
뭐? 아! 고!
어, <laughs>
<laughs> 뭐야, 저게. 빵! 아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일단 가겠는지 왜 다 빠졌다.
아직 황금기가 있습니다.
드래곤 킥! 이제 드래곤 킥 장전. 빵! 이때 안 맞네. Ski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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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kip 좀 하자!
어?
어?
스킵됐다, 스킵됐다, 스킵됐다.
빵! 어? 아, 겁나 아픔.
아, 아이고.
젠장을 스킵을 하다니.
빵! 탁쳐 떨구기. 에어리얼다.
죽을 순 없어.
간다! 어, 야. 아,
여기도 그냥 대포가 아니고 그냥 <laughs> 도령님 불쌍하죠. 대포 먹고 뛰어졌는데
나! 나 몇 대 맞췄어? 나이스! 아, 나이스가 아닌데?
어, Canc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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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ncel. <laughs>
짱.
안 되겠다.
오! 제발 나한테 걸려야 돼.
나한테 걸렸다. 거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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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.
무적기. <laughs>
근데 그걸로 버틸 수 없을 텐데.
버텼다고 한다.
안 돼! <laughs>
오! 저거 어디로 피해라고 지금 저렇게 포메이션을 삼각으로 그리시는 겁니까?
빵.
아파 죽겠다.
오!
아, 무릎이 없다.
어, 날기분 또 깨졌다. 아씨.
아, 힘들다. <laughs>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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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아, 잠깐만. 템포. 아, 잠깐만. 짠! 피했잖아.
오! 서서히 뭔가 간격이 좁아지는 걸?
뭔가 맞은 것 같긴 한데, 솔직히 몰라요, 저도.
보면은 저거 맞고 살아요. 피가 원체 많아서.
짜자자잔, 짜잔. 핑. 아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아이고.
나이스!
아, 안 돼.
아, 잠깐만. 아, 근데 저건 진짜 근데 기내 좀 되게 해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기내는 진짜.
야, 이거 내 요대에서 일해볼까?
아, 잠깐만, 나 기분.
요드
요도 못 깨, 절대로.
요드 미션 하나 날리는 셈 치고 요대에서 일해볼까?
세하로 가면 금방이에요. 세하로 가면.
갓세가가 필요합니다.
알랭님도 데리고 오시면 금방 할 텐데.
아, 날 기분 깨졌다.
그러면 포수가 없잖아. 근데 포수가.
그렇지.
게다가 저거 똥나무 캔슬 당하면 진짜 빅손실이에요.
제가 갑니다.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.
응, 안 해.
<laughs> 왜? 내가 막차 쳤는데 왜 미각 안 줘? 미라주에 가면이라도 뱉고 죽으라고 데이비드년아.
<laughs> 6분 걸린 거 봐.
나 근데 왜 C랭크야? 테크닉이 C랭크인데. 아니 왜?